후아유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칠일 역대하 십오 장 십육 절. 아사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찢고 빻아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랐으니. 아멘. 아사왕은 우상을 그냥 불사른 것이 아니라 찢고 빻아서 불살랐다고 합니다. 우상의 작은 흔적조차도 남기지 않고 완전히 없애버린 것입니다. 주님, 이처럼 하나님 이외에 그 어떤 것을, 어떤 것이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다시금 깨닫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내 안에 제거되어야 할 우상, 이것은 자녀가 또는 돈이 우상이 되기도 하고 내 안에 교만들, 은근히 잘난 척하며 무시하는 말투, 이런 것들이 아직도 제 안에 죄성과 우상이 자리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영적 훈련을 통하여 이 쓴뿌리들을 제거하는데 게을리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님, 예수 심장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